왔는데요. 가오리들은 생김새마다 이름이 다르다는 사실. 머리 모양이 둥그런 가오리 친구는 부채가오리, 머리 모양이 뾰족한 가오리 친구는 법무늬 소녀 가오리입니다. 와, 한눈에 보기에도 엄청난 크기의 왕가오리 친구가 등장을 해주었는데요. 우리 왕가오리 친구에 대해 설명 한번 드릴게요. 보통 가오리는 평생 살면서 세 마리에서 네 마리의 새끼를 출산합니다. 근데 방금 간식을 먹기 위해 아래쪽으로 내려온 우리 왕가오리 친구, 무려 열두 마리의 새끼를 출산해 우리 수조의 다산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갖게 됐습니다.